마음이 닫혀진 원인. 이게 이제 두 번째 큰 틀이에요. 큰 목차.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큰 매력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마디로 마음이 닫혀진 원인들을 알고 개선을 해야 마음이 생기고 마음을 줄 줄 알게 되고, 그래야 이제 자연스럽게 즐거운, 서로 즐겁고 편안한 대화를 할 수 있을 테니까. 그럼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어렸을 때 유치원 다닐 때, 초등학교 때나 옆에 있는 짝꿍이 생겨서 야 친구야 오늘 또 우리 짝하자 이러면은 짝했어요 안 했어요? 친구한테 마음 줬어요 안 줬어요? 얘기는 많이 하든 말든 상관없이 그, 그 짝꿍한테 마음을 줬어요? 친구라는 마음을? 네. 어, 유치원 때부터 안 줬으면 정말 <laughs> 독특한 케이스죠. <laughs> 그때부터 뭔가 삶에 찌여가지고 막 상처받고 마음 안 주고. 처음에는 마음 다 주죠. 근데 여러분들이 왜 요즘에는 사회생활을 할 때 야 우리 이제 알고 지냅시다, 번호 주고받읍시다 하는 사람이 생기면 왜 그 사람한테 마음을 잘 안 주고 무슨 짓을 하고 있냐는 거죠. 여러분들 사회생활 하면서 아 가깝다고 가깝게 지내자고 다가오면 다 마음 줍니까 여러분들? 안 주잖아요. 분명히 초등학교 때는 안 그랬는데 유치원 때나 왜 이렇게 달라진 거야 대체? 그 원인들이 있다는 거지. 그 원인들. 여러분들이 이제 유치원 때와 달라진, 이제는 마음을 쉽게 주지 않는 이유, 나도 모르게 다쳐버린 이유 네 가지. 그 원인 네 가지를 정리드릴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 소유욕이. 소유욕. 진심이 아닌 소유욕이기 때문에. 소유욕 때문에 왜 우리가 마음이 다쳤냐. 그러니까 결국 이거예요. 자기는 진심으로 사람한테 마음을 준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소유욕을 줬었고 과거에 그 소유욕 때문에 상처를 받게 돼서, 이게 바로 첫 번째 원인입니다. 소유욕으로 사람을 대하면 여러분들은 상처를 받게 돼요. 자, 그러면 소유욕과 진짜 진심의 차이를 아셔야 돼요. 그럼 진짜 진심과 소유욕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 요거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자, 진짜 진심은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부모님한테 십 정도 받아요. 부모님의 은혜, 부모님의 사랑을 살면서 십 정도 받았다고 해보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부모님한테 몇 줬어요? 나는 팔 이상 줬다. <laughs> 거의 없잖아. 어쨌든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는 야 내가 십 줬는데 왜 너 십 안 줘? 이거 따지는 짓을 여러분들이 부모님한테 하고 있잖아. 그 사람도 욕할 거면 여러분도 욕을 해야 돼. 어쨌든 부모님한테 우리한테, 우리한테 주는 마음, 그게 바로 진짜 진심이에요. 부모님만 자식한테 줄 수 있는 게 아니야. 사람 대 사람도 줄 수가 있어요. 연인끼리도 줄 수 있고, 가족끼리도 줄 수 있고, 부부끼리도 줄 수 있고, 인간관계에서도 줄 수가 있어요. 이걸 아는 분들이 관계와 대화를 잘해요. 진짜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는 분들. 근데 보통 진짜 진심이 아닌 분들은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제가 이제 그 특징들을 정리해 드릴 거예요. 즉 소유욕 특징이죠. 소유욕, 진심이 아닌 분들, 소유욕으로 사람을 대하는 분들. 일단 첫 번째 특징, 내가 십 주고 나서 십을 못 돌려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열받죠. 분노해요. 이게 바로 소유욕 특징이지. 그러니까 내가 마음을 줬어. 이 사람한테 마음을 줬어. 십을 줬다고 생각해. 근데 이 사람은 나를 십을 안 돌려주는 것 같아. 그러면 소유욕인 분들은 결국엔 그 사람한테 분노하거나 상처받거나 버려요.
슬퍼할 수는 있어요. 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날 안 좋아하니까 슬플 수는 있어. 근데 슬픈 거랑 분노가 같아요? 다르죠. 분노한다니까? 분노할 이유가 없어. 버릴 이유가 없다고. 부모님이 그러면 우리한테 돌려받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왜 부모님이 분노해야 되고 우리를 버려야 돼요? 그러면 우리 지금 몇만 번 버려졌어야 돼요. 근데 왜 안 버렸어? 부모님은 우리를 돌려받으려고 준 마음이 아니었으니까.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서 그냥 준 거니까. 이게 진짜 진심이에요. 돌려받을 생각 안 하고 그냥 내가 좋아서 좋아해주는 마음을 갖는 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줬던 마음은 뭘 원해서 준 거예요? 그 마음을. 왜 잘해준 거야? 받으려고. 진짜 준 게 아니에요. 준 척하는 거지. 아니, 받기 위한 꼬심의 수작이죠. 그러니까 상처가 될 수밖에. 자, 그 다음 두 번째 특징은 그 사람한테 소유욕을 대하는 사람들은 질림이라는 현상을 느끼게 돼요. 질림. 질린다. 이성관계에서 많이 볼 수 있죠. 어, 저는요, 이성 친구를 만들면요, 사귀면요, 쉽게 질리는 스타일이에요. 왜 질렸을까? 이 원리를 이해하셔야 돼요. 아주 간단한 거예요. 자, 소유욕은 상대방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 내가 갖고 있는 마음이에요. 나의 만족감과 나의 행복을 위해 갖고 있는 마음이에요. 나의 만족감이죠. 나 즐겁게 하려고 하는 마음이 소유욕이에요. 예를 들어 이런 미녀를 내 여자친구로 만들고 싶다. 이런 조건을 갖고 있는 남자를 내 주변 사람으로 만들고 싶다라는 나의 욕심이라고, 나의 욕심. 근데 그 욕심들이 처음에는 거대하니까 그게 만족될 때까지는 되게 애써요. 근데 그게 만족이 되면 한두 한두씩 만족이 돼서 점점점 이제 이 사람한테 바라는 게 없게 되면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지루해지는 거야. 원하는 게 더 이상 없어지니까. 진짜 진심이 아니니까 지루해진 거지. 근데 만약에 진짜 진심이었으면 부모님이 우리한테 하나 해주고 두 개 해주고 세 개 해주고 잘해주면 잘해줄수록 점점 자식한테 지치고 질려서 자식한테 멀어집니까? 자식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점점 더 사랑이 된다고 얘기를 하시죠. 그러니까 진짜 진심은 점점 커져요. 질릴 수가 없다고. 그 사람하고 같이 있는 순간이 지루할 수가 없다고. 부모님하고 있으면 막 물리고 질려요? <laughs> 부모님하고 있으면 편하고 좋잖아. 물론 부모님하고 성격 안 맞는 부분이 있을 땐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사람하고는 사람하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편안하고 행복하잖아. 자, 세 번째 특징은 방금 얘기한 거에서 다 원리가 섞여 있는데 자기가 자기 만족감을 위해서 이 사람하고 내가 원하는 어떤 목표, 결과물을 위해서 억지로 잘해준다는 거예요. 또는 본인이 억지라는 걸 인지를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어쨌든 결국 결과를 내기 위해서야. 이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 뭔가를 해주는 게 아니라 이걸 해주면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해 줄 것 같아서 해주는 거지. 이런 게 다 욕심이죠. 자기 욕심. 자기 욕심 때문에 잘해주려고 애쓴다. 이게 바로 세 번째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노력을 한 만큼 돌려주지 않으면 당연히 상처받겠지. 왜? 본인은 어떻게 보면 일종의 거래를 한 거야. 야, 내가 이만큼 해줄 테니까 너 나 좋아해줘 라는 거래를 신청한 거라고. 근데 그 거래를 상대방이 안 이뤄주니까, 돌려주질 않으니까 열받지. 예를 들어 어떤 여자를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여행을 데리고 갔어요. 해외여행을 데리고 갔어. 막 경비를 자기가 댔어. 그리고 나서 한 일, 이 주 뒤에 그냥 서로 안 맞아서 헤어지게 됐어. 그래도 진짜 진심이었던 사람은 아, 그래도 그때라도 내가 그녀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서 참 다행이다. 나랑 있는 동안 좀 더 즐거웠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정도의 마음과 안타까움만 있을 뿐이고요. 슬프거나. 소욕이 있는 분들은 뭐야? 그러면 그때 나 해외여행 가서 나한테 돈 다 내게 한 거 나 이용하려고 그런 거야? 분노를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소욕이 진 거지. 왜? 본인이 돌려받지 못하고 결국 결말이 내가 원하는 결말이 안 나왔으니까. 날 이용했다라든지 아니면 돌려받지 못했다든지 자기만 뭔가 손해봤다든지 이런 생각이 든다. 이거는 바로 소욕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특징. 잘 보이기 위해, 잘 보여야 되니까, 살아남아야 되니까 뭐를 할 것 같아요? 자기 소신을 잃어요. 프레임과 관련이죠. 여러분들이 여자한테 남성적이지 않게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기 소신을 잃어버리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여자애가 오빠 난 남자가 다 쓰레기라고 생각해. 그럼 거기서 이러는 거지. 사실 본인도 남자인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일부의 남자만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서 그걸 가지고 자기가 얘기를 하면 혹시 자기 싫어할까봐 미워할까봐 어 맞아 남자는 쓰레기야. 자기 아빠도 욕하는 거고 자기도 욕하는 거예요. 거짓말이죠. 자기 소신을 잃는 거지. 이게 여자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그 사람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자기 소신을 잃는 경우 이 자체가 결국에는 소유욕의 증거라는 거지. 자, 우리가 마음이 다친 원인 네 가지 중에 이제 한 가지 정리했어요. 소욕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나도 모르게 마음이 닫게 됐다. 그리고 마음이 닫고 나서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마음이 다 점점 닫혀지니까. 다음 사람 만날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간보기.
간보기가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제 쉽게 마음 안 주려고 그것조차도 소욕이었었으면서 그 소욕조차도 이제 함부로 안 주려고 평가를 하고 통과한 사람만 주려고 한다고. 이게 바로 두 번째 원인이에요. 사람을 평가하게 되기 때문에 마음이 더 다치게 된다는 거지. 그렇잖아. 평가를 통과하지 않으면 마음을 더 안 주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마음을 더 못 움직이게 만드는 결과물을 만든 거죠. 자, 두 번째 가치관은 결국 소욕 때문에 상처받기 싫어서 마음을 함부로 안 주려고 마음 주기 위한 기준들을 만든다. 그 기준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가치평가. 이 사람이 만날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자기만의 가치평가 기준들을 만들어요. 난 옷 못 입는 사람 싫어. 말할 때 어버버버하는 찌질한 사람 싫어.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기 기준들을 막 만들어요. 그러면서 이제 안 어울리려고 하는 거지. 마음을 안 주는 거지. 그 다음 두 번째, 가치평가에서 통과했어. 막 돈도 잘 벌고 사람이 똑똑해 보여. 그리고 통과했어. 그럼 이제 두 번째 기준, 인성평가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자기만의 기준으로 막 인성을 막 평가합니다. 그리고 웬만한 사람들은 거기서 다 떨어져요. 기껏해야 거기서 살아남아봤자 이제 마지막 평가가 기다리죠. 진심평가를 합니다. 그 진심평가에 살아남을 사람은 없어요. 있어도 그 사람은 계속 괴롭힘을 당해요. 왜? 끊임없이 진심을 의심하거든. 자기 나 사랑하는 거 맞아? 나 안 떠날 거 맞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여러분들은 상처를 받고 싶지 않아서 아무한테나 마음을 안 주려고 자기 딴에는 방어 심리로 사람 보는 기준을 만든 것 뿐인데, 자기도 살고자 그렇게 한 건데 결과적으로 잘못된 원인과 해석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관계가 어려워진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원인이 있어요. 세 번째 원인. 마음을 닫게 된 세 번째 원인. 여러분들이 이제 상처받고 나서 마음을 함부로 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떤 결론을 자꾸 해석하게 돼요. 관계가 끝날 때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자친구를 사귀고 나서 또 잘 안 된 거야. 그 이거를 계속 반복되다 보면 마음 주고 나서 안 되고 마음 주고 나서 안 되고, 물론 소욕 주고 나서 안 된 거지만 이 사람은 그 반복적인 경험으로 인해 어떤 결론에 이를 것 같아요?
사랑 따위 없어.
사랑 따위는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여자들은 날 이용한다. 내가 잘해줘봤자 나 갖고 논다면 버린다. 여자들도 똑같아요. 남자는 내 몸을 갖고 나서 버린다. 이렇게. 사랑을 못 믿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자기가 이용당했다는 생각, 자기만 줬다는 생각에 피해의식이 생긴다고. 그래서 이성에 대한 왜곡된 시야가 생겨요. 또는 더 나아가서 사랑에 대한 왜곡된 시야가 생겨요. 어, 나는 이성한테 쉽게 질리는 스타일 같아. 또는 사랑이라는 건 난 할 수 없을 것 같아. 또는 사랑 같은 건 없어. 여자는 다 남자를 이용하는 쓰레기들이야. 이런 식으로 왜곡된 시야를 많이 가져요. 자기가 진심이 아니어서 차인 건데. 그러니까 아까 두 번째 원인하고 사-, 서로 일맥상통하는 거죠. 상처받지 않으려고 자꾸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기준들이 날카로워지는 거야. 그게 나이가 들수록 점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경험이 많아지니까 점점 심해지겠지. 그래서 제가 뜯어고칠 때 사십 대 분들 뜯어고치기가 진짜 어려워요. 어? 있네. 어쨌든 여기까지가 이제 세 번째 원인이에요. 세 번째 원인. 네 번째 원인은 원리까지는 설명 안 하고 그냥 개념만 알려드릴게요. 네 번째 원인은 보수적인 연애관 때문이에요. 연애관에 대해서 잘못된 시야가 있어요. 자, 요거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결국 첫 번째 챕터 대화를, 대화 능력은 당기는 능력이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마음이 닫혀서 상대방을 자꾸 평가하고 밀어내고 있죠. 밀어내기. 밀어내기 능력을 개선해야겠죠. 이렇게 두 가지 챕터가 있었고, 이제 세 번째 챕터, 두 번째는 내가 먼저 밀어내는 거지만 세 번째는 상대방이 먼저 다가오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먼저 못 다가가도 먼저 다가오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 세 번째 챕터는 먼저 다가오는 사람들조차도 여러분들이 밀어내는 특징들을 배울 거예요. 그게 세 번째 챕터예요. 자, 이런 밀어내기가 결국엔 마이너스 매력이에요. 마이너스 매력. 상대방하고 관계가 멀어지는 매력이잖아요. 마이너스 매력이라고 정리하시면 되죠. 네. 자, 세 번째 챕터 마이너스 매력들. 자, 첫 번째, 이건 그냥 주제만 빠르게 얘기할게요.